안녕하십니까. 삼월 십이일 경기 의정뉴스입니다. 오늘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조례안을 심사했으며 농림수산위원회에서는 원인 모를 질병으로 가축이 집단 폐사한 농가를 방문해 현장을 확인하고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서는 두 건의 조례안을 발의하여 심사했습니다. 문화체육관광위원회에 상정된 첫 번째 안건은 문화관광해설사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입니다. 이 안건은 이천일 년부터 도내에서 자원봉사 형태로 근무해온 문화관광해설사들의 체계적인 지원과 관리를 제안하는 안건입니다. 두 번째로 상정된 안건은 남한산성관리위원회 조례 전부 개정안으로 이천십사 년 유월로 예정된 남한산성 세계유산 등재의 원활한 추진과 지원을 위해 관리위원회를 확대 개편하는 내용입니다. 이 위원회는 구성원을 늘리고 세계유산 전문가를 포함하는 등 운영에 필요한 사항을 새롭게 규정합니다. 또한 세계유산 등재가 확정되는 날까지 존속하는 한시위원회로 활동하게 됩니다. 농림수산위원회에서는 가축 집단 폐사 지역을 방문해 피해 농가를 확인하고 방역 추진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포천의 소 집단 폐사 지역입니다. 지난해 구월부터 최근까지 포천 지역에서 원인을 알 수 없는 질병에 걸려 젖소와 한우들이 잇따라 폐사했습니다. 농림수산위원회는 피해 농가의 현장을 확인하고 방역 추진 상황을 보고받았습니다. 경기도는 피해 농가의 실태를 조사하고 특별 보상을 협의 중입니다.
농가 보상으로서는 보툴리즘은 아직까지 법정 어, 전염병으로 분류되어 있지 않아 보상이 어려우나 경기도의회 차원에서 최선으로 보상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구제역 등과 같은 법정 전염병이 아닌 기타 질병으로 폐사한 가축을 보상해주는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입니다. 경기도의 이례적인 보상 계획으로 북부 지역의 피해 농가들이 조금은 마음의 짐을 덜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록 잃은 가축에 비하면 적은 보상일지라도 마음만은 넉넉할 수 있는 따뜻한 위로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